Oh my Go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마이갓의 루피입니다.
네, 더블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드디어 제가 할 순서가 왔습니다.
아, 드디어.
왔습니다.
예.
아, 올해 리액션만 하다가 드디어 제가 이제 할 때가 됐네요.
<laughs> 네. 네. 네.
버전 이.
어, 교회 생활 할 때에 사용할 수 있는 게임. 네.
오늘 준비한 거는 단체 게임을 준비했어요.
네.
제가 처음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드려야겠죠.
그렇지, 그렇지.
게임을 처음 하신 분들도 많이 하신 분들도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모두가 다 재밌다 하는 재밌는 게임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음. 아, 누가 해도 재밌을 수밖에 없는 게임.
그렇습니다.
실패가 없네.
아, 실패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어, 정말.
제가 한 것도 마찬가지고 다른 커뮤니티에 게임의 후기 같은 게 올라오잖아요.
어, 네.
이 게임 후기로 재미없다, 실패했다는 거는 본 적이 없는 게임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어. 별로 안 친하고 서먹서먹 할 때 무조건 이거 쓰면 되겠네, 그냥.
그렇죠.
어, 음.
게임 제목은 너도 나도 라는 게임입니다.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어, 예.
예. 게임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어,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음, 음. 아, 루피님이 지으신 건 아니죠?
와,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아, <laughs> 예.
예, 아주 유명한 게임입니다.
너도 나도.
지금 시중에 행복한 바오밥 그리고 팝콘에듀 이런 데 들어가면 한 개당 한 만 오천 원 정도에 팔고 있어요.
어. 네. 음, 음. 아, 보드게임입니까?
게임이요. 보드게임입니다.
아, 아, 그래요.
보드게임 동호회 같은 나가신 분들은 이 게임을 아실 수도 있어요.
음,
근데 혼자 그냥 보드게임만 가서 하신 분들은 이 게임을 몰라요.
음, 어,
상당히 재밌고 쉬운 게임인데 대중들에게 안 알려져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삼 인부터 가능해요. 삼 인부터 천 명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어, 진짜? 아, 최소 삼 명이 있어야 되고, 최대는 무한대네.
가능한데, 그렇죠. 어, 무한대입니다. 하지만 게임이 원활하게 안 돌아가요.
어, <laughs> 그렇겠지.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최대 베스트 인원은 오 인에서 십오 인 정도.
네. 음, 한, 순, 셀? 그 정도 인원이네요. 그죠?
그렇죠. 좀 큰 교회 말고 작은 교회에서 수련회 하면 보통 학생들도 이 정도 보통 참여하죠.
네. 아, 그래. 아, 그렇구나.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예, 충분히 예, 여러모로 쓸 수 있는.
음. 어, 뭐, 세 명 이상 뭐 되고, 또 무한대라 하면, 뭐, 작은 교회부터 대형 교회까지 다 할 수 있겠네.
그렇습니다. 세 명, 네 명도 재밌어요. 근데 다섯 명도 재밌고 열다섯 명도 재밌고 다 재밌습니다.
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저도 기대됩니다. 지금 뭔가.
예.
네, 빨리 배우고 싶다.
<laughs> 연령대는 열 살부터 백 세까지.
<laughs> 음, 음. 십 세, 백 세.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령층에 상관없이 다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예. 오, 어, 열 살부터 가능하다.
예, 한 한글을 알고 좀 이제 사회생활을 해봤으면 <laughs> 천지 모르고 똥오줌 못 가릴 때 말고 조금 이제 초등학교 중, 아, 저학년도 할 수, 할 수도 있어요.
어, 음, <laughs> 어, 음, 똥오줌만 가릴 줄 알면 되겠네. 음, 한글 쓸 줄, 쓸 줄 알고, 똥오줌 가릴 줄 알고.
한글만 쓸 줄 알면 됩니다. 예, 그렇죠.
음, 음,
자, 그러면 세대 차이도 보통 게임할 때 나는데 이 게임은 세대 차이가 나면 오히려 더 재밌는 게임이에요.
음, 음.
플레이 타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걸리는데 짧은 편입니다.
어, 짧은 시간은 아니다, 그죠? 아, 보드게임 치고는?
아니, 보통 빙고 게임 하잖아요.
예, 그렇죠.
이십오 빙고. 그런 게도 이제 그리고 숫자 부르고 해도 십 분은 흘러가요.
아, 그렇네.
긴 타임은 아닙니다.
오케이.
근데 이 게임은 한 게임을 하면 모두가 하는 말이 한 게임 더 외칩니다.
네. 한 게임 더.
네, 그래서 사회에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을 준비하신다.
어, 네,
그러면 최소한 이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도 이 게임 하나면 그냥 시간을 때우는 게 아니라 정말 재밌게 한 시간 이상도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제가 첫날에 뭐라 그랬죠?
첫날에?
네.
아, 말 주변이 없으면, 잠깐만.
그렇죠.
재미가 없으면 재밌는 걸 하면 된다. 였나요?
<laughs> 이게 사회를 재밌게 못 보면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하면 예, 이 게임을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 재밌게 못 보면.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얘기했죠. 예. 예. <clears throat> 음, 오케이.
게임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만 오천 원인데 게임을 되도록이면 구입하시고요.
음, 음, 어, 네,
근데 없어도 가능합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아까 이야기했던 이십오 빙고 게임 있잖아요.
네.
그것도 팝니다.
<laughs> 뭐라고, 이걸.
그 종이랑 시트지랑 팔아요.
어, 별별 걸 파시네요.
하지만 뭐 종이로 하잖아요.
예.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팔지만 종이랑 펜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음, 예. 음, 음, 음. 아, 각자.
각자 예, 모두에게 종이를 나눠주시고 펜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네, 네, 네.
사회자분들은 말만 하면 돼요. 참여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렇지. 아, 참여 안 하고.
네, 제가 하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사회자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드리듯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우선 제일 위에 이름을 적으라 하십니다.
자기 이름을.
네, 이름을 써보세요.
그러면은,
더블 제이 쓰시고요. 네. 쓰면 왼쪽에 숫자 일부터 팔까지 세로로 쭉 쓰세요.
세로로.
네. 옆에 단어가 들어갈 수 있게 육, 칠, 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사회자분이 주제어를 하나 정해 주셔야 돼요. 되도록이면 카테고리가 많이 들어있는, 아, 광범위하게 좋습니다.
음.
처음에 교회로 해볼게요. 교회.
아, 교회.
이름 옆에 교회라고 써주세요.
음.
일단. 네. 썼죠? 그러면 사회자분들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 하면 떠오르는 단어 여덟 개를 숫자 옆에 써라 하는 거예요.
음, 음,
이 게임의 목적은 점수를 많이 얻는 거거든요.
음.
점수를 어떻게 얻냐면 옛날에 빙고 같은 숫자 말고 뭐 단어로 많이 하잖아요. 영화 배우 막 오 곱하기 오 빙고 하잖아요.
네.
이런 거 빙고하면 남이 부를 것 같은 것도 쓰고 안 부를 것 같은 것도 잘 배열해야지 이제 전략을 세우잖아요.
음.
이렇게 하는데 이 게임은 그러면 안 되고 무조건 남들도 썼을 것 같은 가장 흔한 거를 여덟 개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아, 흔한 거. 음, 음.
한번 써보실래요?
써볼까요?
여덟 개를 일단 컨닝하지 말아시고 일단 쓰도록 기다려줍니다. 일단 충분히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게 특이한 거 쓰면 안 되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대중적인 거 여덟 개를 쓰라고 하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고민해서 쓸 거예요. 모두가 다 썼으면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 볼까요? 한번 한번 불러보세요. 제일 처음에 거.
성경책.
네, 성경책을 처음에 잘 불렀어요.
음, 음,
이때 성경책을 쓴 사람들은 자기 여덟 개 중에 성경책이 있다. 손 듭니다.
음.
근데 이 게임은 단어가 똑같아야 돼요.
아, 성경 하면 안 되네.
성경 썼으면 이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성경책 쓴 사람, 정확하게 쓴 사람만 손을 듭니다.
음, 어,
자, 예를 들어서 열 명에서 진행했어요.
음,
성경책을 일곱 명이 손들었어.
음, 음,
본인 빼고. 그러면 본인 포함 총 여덟 명이 되겠죠.
음,
그러면 성경책을 쓴 사람들은 모두가 다 본인의 성경책 글자 옆에 숫자 팔을 쓰는 거예요.
음. 팔.
네. 팔을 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이제 다음 턴으로 넘어가서 자기 단어 하나 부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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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사랑이라고 많이 불렀어요. 그러면 사랑이라는 단어를 똑같이 쓴 사람들은 또 손을 들겠죠, 이렇게.
음. 그쵸.
만약에 이때 본인 포함 한 명이 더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몇 점일까요?
이 점.
이 점이죠.
네.
사랑 옆에 이 점을 쓰는 거예요.
음,
이렇게 진행을 쭉쭉쭉 합니다.
네.
하다가 자, 자기 턴이 왔는데 이미 지금 성경책과 사랑에는 점수가 표시되어 있죠.
음, 예.
이거는 이제 부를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죠.
이미 나온 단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안 나온 단어 중에서 또 하나 부르는 거예요.
음, 음,
진행하다 보면 손을 계속 들겠죠, 이렇게.
음,
들면 똑같이 본인 포함 손든 사람까지 해서 그 단어의 점수를 쓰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오마이갓을 누가 했어요?
음, 음, 음,
오마이갓 유튜브죠. <laughs> 오마이갓 하고 손 들었어요.
음, 음.
본인이 썼어. 아무도 없어.
어,
본인밖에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없으면 몇 점일까요?
네. <laughs> 일 점이지.
자, 혼자 썼잖아요.
음.
이때는 일 점이 아니라 빵점입니다.
어, 왜?
이 게임은 점수가 일 점은 없어요.
음.
아무도 본인과 똑같은 게 없으면 빵점입니다.
아, 이부터 시작하구나.
그렇죠. 한 명이나 들었으면 이 점.
음. 그럼 여기 이게 일 점 되네.
빵이 빵. 아무도 안 들었으면 빵이 되고, 만약에 내 턴 왔는데 모든 단어에 다 체크가 돼 있다. 그럼 턴을 넘깁니다.
음, 음, 음,
그냥. 나는 더 이상 부를 게 없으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단어를 다 불렀을 때 게임이 끝이 납니다.
음. 끝나는. 음, 그렇죠.
이때 이제 본인 단어 옆에 있는 점수들을 다 더하면 본인의 점수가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재밌을까 의문이 가시잖아요.
네. 그렇죠. 설명만 듣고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제가 처음으로 들고 온 게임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들고 왔거든요.
네. 실패가 없는 게임이라고.
실패가 없어요. 이게 이 게임의 재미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네. 음.
한 가지는 뭐냐면 남이 부른 단어가 내가 있을 때 손들잖아요.
음.
어, 내 있는데 탁 손들어요.
음.
이때 이게 아주 쾌감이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포기하고 있었던 단어에서 누군가 같이 들어줬을 때 이 쾌감이 장난 아닙니다.
어. 음. 아.
이게 이게 어떤 적이 있었냐면 예전에 편의점이라는 주제로 게임을 했어요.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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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때 실수로 지에스 이십오잖아요.
그렇죠.
지에스 이십사를 썼어.
어. 어, 어.
포기했어요, 포기. 아, 빵점짜리구나. 이십사 불렀는데 두 명이 더, 두 명이 더 들어.
네.
<laughs> 두 명이 더 들어. 근데 이거는 지에스 이십오로 육 점 먹은 사람보다 지에스 이십사로 삼 점 먹은 게 이 감동이 훨씬 더 크거든요, 이게.
더, 그렇지. 신나지. 어. 정리하면 이렇네요. 일단 최소 인원은 세 명에서 최대 무한대지만 권장하시는 것은 뭐 열다섯 명 정도.
그렇죠. 그렇죠.
준비물은 일단 종이와 펜.
게임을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각자가 큰 범위를 가지고 있는 주제를 한 개 정해서 어, 돌아가면서 이제 일부터 팔까지.
주제를. 네.
네, 왜 여덟 가지만 해야 됩니까?
게임을 만들었을 때는 상당히 많은 테스트 플레이를 거치거든요.
음.
여덟 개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라고 아마 판단한 것 같아요.
음.
정석대로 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래서 여덟 가지를 적고 이제 다 적었으면 순서를 정해서 어, 한 명씩 그걸 부르고, 불렀을 때에 중복되는 사람은 손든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사람 숫자를 세알려서 내 포함 손든 사람.
그래서 세워서 예를 들어 자기 포함 일곱 명이면 칠, 자기 포함 네 명이면 사를 쭉쭉쭉 적어가다가 단 자기 혼자 들었다 할 때는 빵점, 빵점이고, 다 끝났을 경우에는 합산해서 일 등을 부터 꼴등까지 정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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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다 씁니다. 손든 사람은. 빵점. 네. 뭐 꼴등까지 필요 없고.
음,
자, 이 게임의 장점이 또 뭐냐면 교회에서 하는 게임은 팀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개인전도 가능하고 팀전도 가능해요.
음, 그렇죠. 음, 어떻게?
팀전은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이미 나눠져 있을 거예요, 팀이. 간단합니다. 이 팀의 점수를 다 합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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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수를 합산하면 됩니다. 합산하면 딱 팀 점수 나오겠죠. 자, 그리고 룰이 애매하다 하면 보드게임 너도나도 치면 플레이 영상이 있습니다.
음,
원래 룰은 한 게임이 아니라 세 게임을 해서 점수 합산을 합니다.
음, 음,
굳이 세 게임을 안 해도 되고 사회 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타임을 보던가 상황을 봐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꼭 한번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